자, 오늘 기독론 세 번째 강의입니다. 그리스도의 위격. 음, 도대체 예수님이 누군가, 어떤 위치에 계시는가, 이거에 대한 겁니다. 자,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모든 이단의 출발은 예수를 아느냐 안 아느냐, 안, 모르느냐 이거예요.
아멘.
특별히 거기 보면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이 있죠. 서론에. 그 여기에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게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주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마 에이디 사 세기에 캘, 캘케돈 회의, 또 삼백이십삼 년에 니케아 회의에서 정식으로 예수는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받기 전에는 초대 교회뿐만 아니라 이때도 굉장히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해서 상당히 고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왼쪽에다 적어 놓으세요. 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초대교회 그리, 그리스도에 대한 찬송입니다. 초대교회 기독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겁니다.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잘 보세요. 그는, 그는 누구예요? 보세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는 일이 없다. 당연하다는 거예요. 신비라는 거예요. 그는 예수님이거든요. 거기 번호를 적으세요. 일 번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됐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두 번째입니다. 이 번 예수님에 대해서. 첫 번째가 육신으로 나타난 것이고, 두 번째 영으로 의롭다 하고, 세 번째 천사들에게 보이신 게 삼 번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보면 천사에게 나타나셨죠, 처음에. 그리고 네 번째 적으세요. 만국에게 전파되시고, all the nation, 모든 사 번. 오 번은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지금 예수님을 많이 믿잖아요. 육 번 영광 가운데 올려주시는, 이게 성천입니다. 다시 한번 이거 갖고 설교 한번 할 수가 있다고. 일 번이 뭐냐면 육신으로 나타내고 incarnation. 두 번째 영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삼 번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사 번 만국에 전파되고, 오 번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육 번 영광 가운데 올리시고 성천. 음.
여러분, 지금 인구가, 세계 인구가 십일월 십일일부로 인구가 세계 인구가 얼마냐면 팔십억이 넘었습니다. 지금 칠십억이 아니라 팔십억. 인구가 대단히, 옛날에 멜더스 인구 증가로 해서 식량난에서 많이 얘기했는데 앞으로 식량이 어떨까에 대해서도 상당히 우리나라는 지금 쌀이 남아도서 있지만 북한에는 지금 굉장히 힘들잖아요. 먹을 것 없어 거의 중국에 의존하는데, 어, 식량난의 문제 지금 세계 인구가 얼마라고요? 팔십억이 넘었습니다. 칠십억 이야기하면 촌사람이에요. 자, 오늘 한 이십 분에 걸쳐서 짧게 짧게 하니까 핵심만 봅시다. 어, 목차를 쭉 보세요. 일 번 그리스도의 신성. 아, 예수님의 신성이다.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 어, 주 예수 그리스도 바울이 말을 했는데 주님은 주님, 주인이고 만왕의 왕이요 만구, 만주의 주고, 예수님은 인성을 시, 어, 인간적인 이름을 이야기했고 그 당시에도 예수란 이름이 많아서 예수님 당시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왕, 제사장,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신성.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인성. 야, 이게 신비예요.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양성, 신성과 양성의 필요성. 그리고 결론을 냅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신성. 성경 저자의 증언, 요한이, 요한이 예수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Logos is God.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본체의 형상. 골로새서 하나님의 형상. 자, 보세요. 성경의 신약 주로 봅니다. 신약에서 요한이 예수는 하나님이다. 히브리서 저자 누굽니까? 몰라요. 저자가 본체의 형상이라 했고 골로새서 바울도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어, 세 사람이 똑같이 성경 저자 그리고 더, 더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예수님 스스로 어떻게 하냐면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에 중풍병자를 고쳤으면서 내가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고 해요.
아멘.
보세요. 캐토릭 신부는 고해성사를 받죠. 죄를 지을 때 내가 도둑질했습니다. 나쁜 생각했습니다. 내가 내 죄를 사하노라. 그건 이제 성경적으로 어, 맞지 않지만 하여튼 그게 상당히 천주교로 하여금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요. 사실은 그게. 우리 솔직히 어떻게 보면 천주교 개신교 목사님은 너무 friendly, 친근한 게 이게 강점이면 문제야. 잘 들으세요.
특별히 여자 목사님들은 접근법은 좋지만 남자들이 우습게 여길 때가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어, 이야기한다니까요. 접근하기는 참 좋아. 여, 여자부로서 상당히. 그렇지만 dignity, 신성을, 신성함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선재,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나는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다. 그러니까 수천 년 전이니까 이게 선재라 그러죠. 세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창조주라는 거.
하나님의 아들. 이게 그러면 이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Jesus.
이걸 누가 그러더라고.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다. 어, 어, 상당히 쉽게 얘기를 했어요. 안희숙 여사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하나님이시면 주.
자, 세 번째는 초대교회부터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해요. 사실상 초대교회의 이단이 다 나왔어. 지금 이단 다 재판. 거기 보면 에비온파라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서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니 신이 아니다. 왜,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인간이 갑자기 나, 나타나가 내가 하나님이다 하면 이거는 천벌을 받아야 할 입장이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두 번째는 아리우스. 예수, 예수님은 창조된 존재, 피조물. 그래서 기, 기독교 역사상 아리우스와 아다네우스의 어, 논쟁이 벌어지죠. 그때 니케아 삼백이십삼 년 니케아에서 알렉산드리아에서 완전히 아리우스가 깨졌죠. 아다네시우스가 젊은 목사예요. 아리우스도 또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목사 가운데 목사가 다 하나님 종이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 어, 이거. 음. 자, 두 번째, 그리스도의 인성, 인성. 인간적인 걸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성은 신적인 걸 갖고 있고. 첫 번째, 성경 저자의 증언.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을 보면 누가는 역사학자이며 또 의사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또 육체로 출생한 것도 이야기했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이 눈물도 흘리셨죠. 요한복음에 보면 딱 한 번 나왔죠. 아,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자기의, 예수님이 자기 스스로 사람으로 불렀다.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정한 것은 가현설 해가지고 뭐뭐처럼 보인다. 도세시즘이라 해가지고 이것은 영지주의, 말시시즘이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말시시즘은 조금 이단, 이단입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의 양성, 신성과 인성이 왜 필요한가? 첫 번째, 신성이 필요한 것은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전도해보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보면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봐요? 아버지. 그러니까 예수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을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잘못된 사람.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다른 걸 자꾸 보여달라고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표적과 기적도, 기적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어, 엄난한 세계에서 무슨 표적을 구하느냐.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게 가장 큰 표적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머지는 전부 찌끄러기예요. 그거 목숨 건 사람들이 있고 막 따라다니는 사람들 많고 은혜 받으러 간 사람 많은데 아, 참 정신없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왜 예수님이 신이 돼야 되는가? 아, 신성의 필요성. 두 번째, 구원자, 인간을 구원할 분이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한다.
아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왜냐하면 예수님의 생명력이니까. 옆에 다 적으세요. 예수님의 생명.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십이 절. 예수님의 생명이에요. 생명. 생명은 life insurance, life잖아요. L I F E. 그러면 신적 생명을 말한 거예요. 신적 생명. Divine life. 세 번째, 경배자예요. 경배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부활해가지고 예수님께 나타나니까 제자들이 뭐예요? 경배하며. 거기 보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에 worship, they worship Jesus 딱 나와요. 두 번째, 인성의 필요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예수님이 인간이 돼야 하는가? 첫 번째, 이 대속이에요. 대신해서 속한 방법. 여러분 보세요. 구약에는 다섯 가지 제사가 있죠. 그죠? 번제, 소제, 화제, 속죄제, 속건제. 이 자, 인간이 잘못했기 때문에 소나 뭐 양이나 뭐 이런 걸 다 올리잖아요. 염소. 근데 신약 시대는 더 이상 물건이 필요 없죠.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밖에 없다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자, 요거 한, 한 절만 찾아봅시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구약에서 히브리서에 대한, 어, 구약에 대한 게 가장 많이 나온 게 히브리서입니다. 한 절만 찾아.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페이지 삼백육십이 페이지. 자, 같이 읽죠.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나타낸 두 번째 나타나신 이다.
그리스도 만성 대속이라고 해요. 속죄는 자기가 죽는 거고 대신해서 죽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 중보자예요. 중보자. 요거 좀 하나 찾아보죠. 중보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십육. 요거만 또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십육. 삼백오십칠 페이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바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는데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중보자요. 그래서 어, 영어 사전에 보면 empathy와 sympathy가 있습니다. sympathy. sympathy는 불쌍히 여긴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아프다. 불쌍해요. 제가 이제 병원에, 아산병원에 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가면은, 하, 병원은 가는 데가 아니구나. 그리고 최근에 그 구치소에 한번 갔는데 어떤 여자분 아주 그 나이가 많은 분 한 칠십 정도 여자분이 깨끗하게 생기셨더라고요. 근데 왜 와서 그러니까 며느리가 여기 들어있대. 근데 왜 그러면서 그러니까 경제사범이래. 경제사범 뭐야? 다단계 한 거야. 뭐 하여튼 그래. 그래서 내가 참 안 됐다. 거기는 가면 안 되는구나. 음. 그러면 sympathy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런데 sympathy를 초월해서 empathy가 돼야 돼요. 공감이 그래요. 따라합시다. 공감. 목회자는 뭐에 대한 능력이 있어야 돼요? 공감의 능력이 있어요. 아픈 데 가면 닭똥 같은 눈물을 흘려야 돼요? 안 흘려야 돼요? 흘려야 돼요. 이야. sympathy는 뭐냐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느껴주는 거고, empathy는 뭐냐면 실제로 아픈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 교인이 가면 구치소에 갔으면 내 아들, 딸이 가는 것처럼 느끼게 하고, 우리 교인이 질병에 걸렸다, 병원에 있으면 마치 내 아들, 딸들이 아픈 것처럼 느끼기 있는 목회라고 해요. 아, 참 어려워요. 그 목사들은 그렇잖아요. 아침에는 장례식하고 저녁에는 축하식을 하잖아. 그것도 똑같이. 아침에는 후 웃고 어, 막 기뻐 뛰고, 저녁에는 어떻게 해요? 울어줘야 돼요. 참 좋게 말하면 영적 광대가 돼야 돼요. 그게 기발해야 돼. 그게 기발한 거야. 거꾸로 하다가는 큰일 나지. 따라합시다. sympathy보다 시작. sympathy보다 empathy가 되자. 시작. sympathy보다 empathy. 그러니까 감정이입이 기가 막히네.
자, 제일 결론입니다. 개혁주의 신앙은 벨기에 신앙고백, 헬베티아, 영국 교회, 웨스트민스터, 특별히 한국교회 신앙도 이를 따르되 예수가 하나님인 것, 그리스도인 것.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사람이다. 그는 신성과 인성의 모든 면을 가진 갓맨이다. 우리 주님은 한 인격 안에 두 가지 구별된 성품을 가진 분이다. 요한일서 십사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서 말씀이 육신이 되다 그러죠. 이 말씀은 헬라말 로고스거든요. 로고스. 로고스가 뭐냐면 이게 로고스가 말씀이 아니라 그리스 당시에 이 로고스라는 건 우주 만물을 지배하는 어떤 원리야. 그 말을 요한은 인용한 거야. 쉽게 말하면 우리가 단군, 얘한테 그게 아니지만 단군이 있잖아요. 단군이 우리나라 신화지, 신화지만 그런 그 당시에 말했던 우주 만물의 어떤 절대자 그 말, 그것이 로고스라고. 그걸 요한이 인용한 거지. 그 로고스가 뭐가 됐다고요? 육신이 됐대. 뭐 인간의 몸을 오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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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인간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고 한 것도 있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경에 나온 것처럼 이게 신비입니다. 절대 이게 뭐 이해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 깨닫게 해줘야 돼요. 아, 보면 어, 깨닫지 않으면 성경을 뭐 백독 천독 하더라도 성경을 어쩌면 많이 연구한 사람이 잘못될 수 있어요. 신학적인 훈련이 없으면요, 뭐 꿈에 뭐 이게 이상한 사람들 우리나라 대단히 많은데 그것이 신학적으로 검증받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사고치고 그 따라간 사람들 인생 쪽방 찹니다. 그런 검증이 없이 그냥 날뛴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엄청 많아. 어, 그 표적과 기적도 무당도 또 스님도 병 고칩니다. 고칩니다. 스님도 마귀 볼 줄 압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 가운데 일부 그렇다 해가지고 막 거기 막 따라가고 재산 탕진한 사람들 좀 있는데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체험적인 건 뭐를 검증받아요? 성경 말씀도 역사적인 걸 검증받아야만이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이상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천하고 미천한 우리의 신앙심을 깨우쳐주셔서 모든 진리를 말씀 가운데 입각에 걸러지는 그런 영안을 성령께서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